언젠가는 우리가 새 예루살렘 천국으로 갈 날이 분명히 올 줄로 믿습니다. 한 시골 할머니가 모처럼 아들이 있는 서울 집에 나들이를 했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온갖 음식을 다 장만해서 이렇게 바리바리 싸고 한 보따리 이렇게 머리에 이고 서울역에 도착했는데 아들이 준 그 주소를 찾아가기가 참 난감한 거죠. 어, 평생 시골에 살다가 서울 왔으니 막 눈이 희둥그레지고 그래서 집을 찾기가 힘들어서 두리번 두리번 할 때 한 젊은 사람이 차를 세우고 할머니를 태워드렸습니다. 어, 짐을 할머니가 앉은 뒷칸 어, 옆자리에다 올려놓고 어, 할머니가 넘겨주신 주소를 보고 그 집을 찾아갔는데 룸미러를 이렇게 떡 봤더니 할머니가 아니 그 짐보따리를 자기 머리에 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할머니 그 짐 내려놓으셔도 돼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하는 말이, 아이고 젊은 양반, 차 태워준 것만 해도 감사한데 내가 이 짐까지 짐이 되어서나 되겠냐고, 이 차에 기름이라도 좀 아끼려면은 내가 이 짐 보따리를 이고 가야 그래도 좀 내가 어? 이 좋지 않겠느냐고, 아 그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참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이 할머니처럼 우리는 지금 천국 가는 열차에 올라타고 있는데, 아니, 천국 열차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부득이 우리가 짐을 지고 간다고 우리가 짐을 다 우리 머리에 이고 우리 어깨에 지고 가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 할머니 같은 이런 모습이 혹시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다 초대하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을 다 우리 주님께 내려놓고 우리는 이 땅에서 참평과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예수님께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이제 외치고 있죠. 이십팔 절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수고하고, 수고하고라고 번역된 헬라어 코피온테스는 두 가지 뜻을 함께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지친 것, 또 하나는 감정적으로 우리가 정서적으로 너무나 압박을 많이 받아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힘든 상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용기를 잃고 낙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동사가 어떤, 어, 이 문법적으로 동사가 분사형인데요. 분사형이라는 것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끝나지 않고 진행하고 있는 것을 의미해요.
다시 말해서 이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고 그래서 낙심한 상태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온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수고하고라는 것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피곤하고 지쳐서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짐진 자들아 해당하는 헬라어 포프로티스는 어, 이 페포로티스메노이, 이제 원래 동사는 페포로티스메노이인데 남에게 짐을 지우는 것을 의미해요. 내가 원해서 짐을 지는 게 아니라 억지로 짐을 지우는 거죠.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짐을 지는 경우도 있지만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짐을 짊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런 경우를 포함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법적으로 보면은요, 누군가에 의해서 짐을 지워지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로마 식민지 하에서 육체적으로 압박을 받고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고 힘들어서 지쳐 낙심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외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영적으로 갈급해서 정말 힘들어져 있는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로 본다면은 역시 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으로 피곤하고 지쳐서 때로는 절망하고 낙심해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계속 틈만 나면은 이제 우리 교인 가정을 심방을 하고 있어요. 새가족들도 심방을 하지만 우리 교인 가정도 계속 심방을 합니다. 그래서 심방해서 어, 가정 형편을 들어보면은 평소에는 정말 환하게 웃고 아, 행복해 보였던 그 어, 분이 그 가정 형편을 들어보면은 다들 문제가 없는 가정이 한 가정도 없더라는 거예요. 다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뭐 좀 가벼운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떤 분은 또 아주 심각한 그런 문제도 있더라는 거죠. 고민거리, 걱정거리, 근심거리 없는 집이 한 집도 없더라는 겁니다. 가장 많은 이제 문제가 뭐냐? 자녀 문제였어요. 자녀 문제. 첫째는 학업 중에 있는 자녀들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또 자녀들이 학교에서 당하는 어려움 이런 것들, 또 부모와의 관계, 사춘기로 인해 가지고 그런 문제들, 어, 그 다음에 이제는 다 성장한 자녀들이 자녀와 관계가 거의 단절된 그런 관계, 뭐 이런 문제들이 있죠. 그리고 또 자녀들의 직장 문제가 있어요. 졸업한 지 상당히 오래 지났는데도 아직도 직업을, 직장을 찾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자녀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녀들의 또 신앙 문제가 있어요.
이게 어렸을 때는 내 품 안의 자식이라고 부모님 따라 교회 나왔지만 이제는 장성해서 또 독립하거나 아니면은 타지에 이렇게 객지에서 살고 있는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경우가 참으로 많더라는 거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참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문제죠. 그렇다고 해서 다 큰 자녀들을 가서 어떻게 뭐 매를 때릴 수가 있겠습니까? 어릴 때야 어떻게 하든 체벌도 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용돈 가지고 뭐 위협도 해서 어떻게든 교회 나오게 하지만 이제는 그것도 안 먹히는 거예요. 또 말만 하면 또 잔소리 한다고 뭐라 그러니까 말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혼 문제가 있더라는 거예요. 결혼 문제. 자녀들의 결혼 문제. 아, 나이가 다 찼는데 아, 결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결혼할 생각도 안 하고 개우, 어, 결혼을 시키려고 하니까 어, 결혼도 이렇게 잘 어, 하기 싫어하는. 그래서 어, 다른 자녀들은 다 결혼해서 독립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는데 아, 우리 집 애들은 그러지 못하고 있다. 근데 그런 집이 한두 집이 아니라 꽤 많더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뭐냐? 본인의 가, 이제 건강 문제입니다. 건강 문제. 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웃고 앉아 있는데, 아니, 다 가서 물어보면은 질병이 없는 분이 한 분도 없어요. 다 뭔가 <laughs> 한두 가지씩, 예, 이 질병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약을 다 달고 살아, 약을 달고 살아. 어떤 분은요, 밥 먹는 것보다 약 먹는 게 더 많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은 어, 이 내 몸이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도 있어요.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다. 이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아프지 않는 곳이 없다, 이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칠십 이상의 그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평균적으로 서너 가지 이상의 약은 다 어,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혈압약, 관절약, 그 다음에 신경통약, 뭐 잠을 또 못 자는 분들도 있어요. 밤에 잠을 못 자. 잠이 안 온대요. 그 피곤하지만 잠도 안 오고 또 이렇게 악몽을 꾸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다 뭡니까? 다 인생의 무거운 짐이에요. 사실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당장 기도함으로 응답받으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죽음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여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세상에서요, 죽음보다 더 큰 고난이 있습니까? 많은 고난은 우리가 당해봤지만 죽음보다 더 큰 고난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죽음보다 더 큰 능력도 없습니다. 죽음보다 더 큰 세력도 없습니다. 죽음만이 모든 세상에 위협이 되고 가장 강한 적이죠. 그래서 죽지 않으려고 사람들은 애를 써죠. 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온갖 일을 다 하지만은 죽음을 절대로 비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죽음을 깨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죽음도 이기신 예수님을 믿는다라면은 이 세상에서 낙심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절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 읽어보도록 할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네, 여기서 쉬게 하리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나파우소는 쉼과 안식을 준다라는 뜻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 간다라는 건 내게로 오라. 예수님께 간다라는 것은 뭐냐? 예수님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님께 모든 짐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말은 너희 짐을 내게 어떻게 하라? 맡기라. 맡기란 뜻이에요. 짐을 내게 다 맡기라. 할머니처럼 아 내가 지고 가겠습니다 하면서 머리에 짐을 올려놓지 마시고 예수님께 맡겨야 돼요. 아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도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내 짐은 내가 지고 가겠습니다. 그것은 내 십자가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해서 그 십자가는 우리 인생의 묵은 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영적인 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십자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우리 인생의 짐은 예수님께서 대신 다 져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간다, 예수님께 간다라는 거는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도 그럼 하지 않고 빈둥빈둥 놀거나 집에서 티비 보면서 두 발 뻗고 쭉 앉아있는 거, 이게 아니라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근데 예수님께서 이십팔 절에 분명히 수고하고 묵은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 짐을 내게 맡기라고 해놓고는 아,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멍에를 매라 그랬어요. 나의 멍에를. 자, 멍에는 뭡니까? 멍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멍에는 소, 예, 소 목에다가 딱 얹어가지고 줄을 매서 수레를 끌거나 아니면 쟁기를 갈게 하거나 이런 게 이게 멍에예요. 그러니까 소한테 있어서는 멍에는 뭡니까? 평생의 묵은 짐이죠. 아마 소는 그거 벗고 싶을 거예요. 예, 안 물어봐서 좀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이 멍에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묵은 짐을 의미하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런데 내게 와서 쉬라고 해놓고는 내 멍에를 매라고 하니 이게 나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렇잖아요. 쉬라고 하셔놓고는 왜 멍에를 또 매라고 하시나. 근데요, 이 멍에는 어떤 멍에냐? 율법의 요구에 의한 멍에가 아니에요. 절대로 만족시킬 수 없는 율법의 멍에. 이것을 유대인들은 평생을 짊어지고 왔어요. 여기서는, 여기는 이 예수님께서 멍에를 이야기한 것은 이 배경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멍에를 평생 져왔는데 그 율법의 멍에가 뭐냐? 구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약의 율법을 의미하죠. 규례와 율례. 자, 그런데 그 규례와 율례는 아주 필요한 것이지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백 퍼센트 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 인간의 힘으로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내 원수를 사랑하라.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흉내는 낼 수 있지 모르지만 원수를 누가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율법의 요구는 그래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만족시킬 수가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도 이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족하려고 유대인들은 평생 동안 율법의 멍에를 자기 머리에, 자기 목에다 걸고 이렇게 힘겹게 힘겹게 살아가더라는 거죠. 그들에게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율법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이제 나의 멍에를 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의 멍에는 뭐냐? 예수님의 멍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멍에는 지면 질수록 어떻습니까? 더 쉽고 더 가벼운 거예요. 지면 질수록 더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멍에는 율법의 무거운 멍에가 아니라 은혜의 멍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면 붙들수록, 예수님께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더욱더 그 멍에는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한다? 올가매는 그런 멍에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는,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주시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런 멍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가면은요, 참 평안과 쉼과 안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했는데 왜 이 말씀을 하셨느냐? 만약에 예수님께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맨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거예요. 고통스럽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참 평안과 안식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는 은혜의 멍에이다. 그러므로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우리 인생의 짐을 예수님께 다 맡기라는 것. 그리하면은 평안과 쉼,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랫동안요, 평탄한 삶을 살지 못했어요. 왕이 되기 전까지 억울하게 사울의 대적자가 되어서 그냥 쫓겨다녀야 했습니다. 이유도 모르고 그는 죽음을 피해 달아나고, 그래서 때로는 황야에서, 때로는 강야에서, 때로는 캄캄한 동굴 안에서 잠을 자고 그의 몸을 의탁해야 했으며, 때로는 이방 족속에게까지 가서 비굴하게 자기 몸을 맡겨야 할 그럴 정도로 그는 힘들고 고난한 삶을 살았죠. 그 친구 요나단에게 나와 죽음 사이에는 한 걸음밖에 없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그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어요. 게다가 그에게는 자기가 책임져야 될 가족뿐만이 아니라 그를 따라다니는 사백 명의 사람들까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백 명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온전한 사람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다 절름발이거나 아니면 마음이 상한 자거나 누구에게 억울함을 당해가지고 원통한 자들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 다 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다윗에게 모여들었어요. 그야말로 그야말로 그냥 문제 집단들만 다윗을 따라다녔다는 그 사람들이 사백 명. 이 사람들 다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다윗에게는 그냥 무거운 인생의 무거운 짐이 그냥 이렇게 놓여 있었더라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한 번도 그 무거운 인생의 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는 그 모든 짐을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다윗의 시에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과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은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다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 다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의를 빛같이 하시고 우리의 의를 정오의 빛같이 밝게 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다윗의 시는요, 다윗의 시는 철저하게 그의 경험에 의해서 우러나온 시입니다. 그냥 그가 지레짐작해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에서 그가 체험한 것을 다윗은 노래했어요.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더라. 하나님께서 내 의를 정오의 빛같이 밝게 해 주시더라. 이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 맡기라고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그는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다 함께 읽어볼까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짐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 무거운 인생의 짐, 그는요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이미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자, 기름 부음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왕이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왕이 돼야 되는데, 아니, 왕이 되지도 못하고 쫓겨다녀야 했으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어요. 그 모든 것도 다 그에게는 짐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짐을 다 하나님께 맡겼어요. 그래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시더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붙들어 주시더란 건 누가요? 하나님께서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도록 강풍이 불고 막 흔들리고 땅이 흔들리는 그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딱 붙들어 주시니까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앞을 향해서 똑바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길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더라, 인도하시더라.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짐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요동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그는 이렇게 시편 이십삼 편에서 고백하고 있죠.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육 절 결론적으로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할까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셨다. 이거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원수들이 다 보는 앞에서, 대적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셨다라는 것은 다윗을 미워하고 다윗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서 그를 하나님께서 왕이 되게 하셨고 승리하게 하셨고 선한 길을 이끄시고 형통한 길을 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는 것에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친다라는 겁니다. 잔이 넘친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차고 넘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잔이 넘치고 있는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잔이 넘친다는 게 무슨 돈이 뭐 수천억, 수억 우리 삶 속에 막 쏟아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넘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것으로 인해서 은혜가 넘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걱정하고 근심하시기 마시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대신에 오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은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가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무엇을 입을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심도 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근심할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공중의 새를 보라, 땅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가 근심함으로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땅의 백합화가 근심하고 걱정해서 꽃이 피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새는 아무 걱정 근심 없어요. 예, 물어보진 않았지만 예, 걱정 근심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 그렇게 지저귀고 음, 아름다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새를 보면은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들에 피어있는 이름 모를 꽃을 보면은 그 꽃이 걱정하고 근심함으로 꽃을 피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새벽에는 이슬을 내려주시고 필요할 때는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셔서 그 땅을 풍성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 꽃이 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이 하늘의 새와 우리가 땅에 있는 백합화보다 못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속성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지 아니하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즉 안 믿는 사람들은 걱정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땅을 치며 한탄하고 숨을 내쉬고 막 매일 죽겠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면 안 돼요. 대신 어떻게 됩니까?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어, 삼십 절 말씀 읽었는데 어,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우리 다 함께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이 있어야 될 줄을 아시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즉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을 내가 먼저 하면 간절하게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안 믿는 세상 사람들에 전하는 삶을 살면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에 지치고 힘들고 어렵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예수님께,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면은 모든 짐을 하나님께서 다 지고 부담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공급하여 주시고 예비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짐을 예수님께 맡기셔야 돼요. 이미 다 지고 가셨어요. 우리는 사실 이걸 알아야 되는데 뭐냐? 예수님께서 이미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 년 전에, 약 이천이십 년 전에, 이천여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우리 모든 인생의 짐도 다 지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질고를 지으셨다 그러죠. 질고. 질고가 뭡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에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뭐를 당하였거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슬픔이 뭡니까? 우리 인생의 짐이죠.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어려움, 질병의 고통, 그런 모든 환난과 곤고로 인해서 오는 모든 아픔이 다 질고입니다. 질고. 이 질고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지고 가셨다라는 것을 이미 수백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도 훨씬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예언하셨고, 직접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어려움과 질병과 고통과 걱정과 근심까지도 다 지고 가셨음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대신 예수님께 나아가서 모든 것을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겁니다. 즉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걱정하지 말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묵은 짐을 다 지고 가셨음을 감사함으로 오히려 우리는 기도함으로 응답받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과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